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저녁 열한 시에 어, 제가 생각하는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영상의 이제 주된 내용은 우리가 이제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쯤에 이 세 가지 매크로 모멘텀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매크로 이슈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시장은 실적 가시성이 높은 반도체로 다시 한번 또 쏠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여전히 반도체가 일 티어고 이 차 전지는 저는 좀 애매하다 계속. 물론 이제 반등은 이에스에스 때문에 된 거는 어느 정도 이해는 하겠지만 지속 가능 여부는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좀 곁들여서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상에서 한국의 Fear and Greed Oscillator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은 상승 중이에요. 이게 과거의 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제, 어, 지수와 연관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과매도권에서 주식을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백 퍼센트 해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게 올라가고 있는데 대략적인 시기를 우리가 고민을 해보죠. 그 시기가 저는 이제 이게 폭발하는 시기가 한번 올 텐데, 이렇게 폭발하는 시기가 이제 뭐 다음 주나 또는 시월 말까지 한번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폭발하는 시기가 올 것이다. 미국도 보죠. 미국도 보시게 되면, 어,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구글 Colab 코드들은 다 눈꽃빙수 회원분들한테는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카페라떼 이상만 가입하시더라도 텔레그램 채널에 참여 가능하니까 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Fear and Greed Index를 보죠. 요게 이제 씨엔엔에서 어, 관리하는 거죠. 얼마 전에 익스트림 피어까지 갔다가 이번에 이게 반등했어요. 타임라인으로 눌러서 보시게 되면 이제 반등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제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때는 어, 처음 이제 관세 우려가 불거졌던 거고, 그 사이에 다른 여러 국가들과 미국이 관세 협상을 했기 때문에 불확실성은 상당히 그래도 지난번보다 지난번처럼 똑같이 이렇게 빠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세 가지 모멘텀이 시월 말과 일정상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시월 말에 금리 인하 결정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 FedWatch 보시게 되면 금리 인하가 구십사 점 팔 퍼센트가 이십오 비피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당장 다음 주부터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멘텀이 있어요. 시월 말에는 에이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펙에 관련해서 트럼프는 시진핑과 이 주 내에 만날 것이다. 중국의 백 퍼센트 관세는 지속 불가하다라는 코멘트도 나왔어요. 결국 이게 뭐냐면 양 정상 간에 이제 만나는 어떤 시기에 따라 그 시기를 우리가 고려해 보면 결국 제 생각에는 어, 만나는 거에 따라 이 무역, 부, 무역에 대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기대가 시장에서 생기는 거죠. 다만 이제 이게 리스크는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 생각하는 리스크는 십일월 구일까지가 이게 연장이에요. 관세 휴전이. 그러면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아마 한 십일월 구일쯤 다가오면 이게 과열권으로 갈 겁니다. 다시 한번. 그때는 현금을 한번 확보해 볼 필요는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생각처럼 이 관세 협상이 또 안 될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때는 어 십일월 구일쯤에는 우리가 또 한번 현금을 확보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생각해 보시면 십일월 구일쯤 되면 웬만한 기업들의 미국 기업들의 실적 모멘텀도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모멘텀도 종료가 돼요. 그리고 십일월 구일에 해야 되는 미중 협상이 뭔가 또 꼬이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십일월, 시월 말부터 그리고 십일월 초 지나고 나면 십일월 구일쯤에 만약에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과열권에 와 있다면 그때는 현금을 확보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은 이 세 가지 모멘텀을 먹어야 됩니다. 금리 인하, 트럼프와 시진핑의 에이펙 정상회담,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저는 셧다운 종료도 시월 말쯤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여기 이제 제가 정리한 건데 과거 역사상 셧다운이 지속되는 기간이 길어봐야 한 삼십 일이에요. 그럼 이번 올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는 셧다운도 종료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시장은 세 가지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금리 인하, 트럼프와 시진핑의 에이펙 정상회담, 그리고 셧다운 종료. 이런 매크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제 생각에는 당연히 이렇게 디램 spot price가 막 올라가는 이 시장이, 어? 이 시장이 결국 핵심 아니겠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스팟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는 이거만큼 더 모멘텀이 센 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시장은 최근에 조금 조정받고 쉬었던 반도체 소부장뿐만 아니라 반도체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나 이런 쪽으로 더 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제 컨센서스를 보게 되면 이게 하이닉스고 이게 이제 삼성전자예요. 지금 컨센서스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이제 유비에스에서는 팔십 조를 예상을 했죠. 팔십 조를 이천이십육 년도 영업이익을 팔십 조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국내 시장의 하이닉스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게 십이 개월 forwarding 기준으로는 오십 조고 에프와이 투 기준으로는 오십사 조라고 일단 나와 있어요. 하이닉스를 다시 눌러보면 그 말은 둘 중에 하나예요.
국내 애널리스트들이 컨센을 계속 올려야 되는 상황이 되면서 컨센서스 상향 모멘텀이 계속 반도체에서 생기던지, 그러지 않으면 결국 내년에 상반기에 내내 어닝 서프라이즈가 국내에서, 국내 이제 애널리스트 컨센 기준으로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 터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가 계속 내년 상반기까지 좋을 가능성이 있고, 제가 이제 종종 올려드리는 그 수출 판가와 삼성전자의 주가를 과거로 되돌려서 보게 되면 와이와이로 판가가 그로스가 둔화되는 구간이 전년 기저가 높아, 낮아졌다가 다시 높아지는 구간을 고려하게 되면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유월까지는 어쩌면 반도체가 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외부 환경이 지금 반도체 판가가 떨어질 만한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반도체가 다시 한번 부각받을 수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다가오는 일정들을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는 금리나 트럼프와 시진핑 미팅, 셧다운 종료 이 세 가지가 시월 말 십일월 초에 몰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우리는 어, 반도체 쪽에 버프 받을 수 있는 강, 다양한 이제 실적 발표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만 되더라도 이제 어, 뭐 아마존이나 또는 뭐 인텔이나 또는 웨스턴 디지털의 실적 발표가 시월 이십사일 날 또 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시월 이십삼일에는 램 리서치나 이 케이엘에이나 시게이트의 실적 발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시월 이십구일에는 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드디어 시장에서 도대체 얼마나 이천이십육 년도에 영업이익을 바라봐야 되느냐, 정말 유비에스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팔십 조냐 아니면 육십 조냐, 요게 이제 아마 시장의 뭐 관건이겠죠. 어, 그리고 나서 삼성전자도 시월 삼십일 날 컨콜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의가 이제 시월 말, 시월 말에 있고, 그 다음에 시월 삼십일에 또 연준의 금리 결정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셧다운 종료 이벤트가 뭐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 이차전지는 제대로 플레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차전지가 제가 이제 보고 있는 뭐 상대 강도나 또는 이제 변동성 조정 모멘텀이나 이게 상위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일반적으로 양극재에 영향을 주는 게 탄산리튬인데, 이 탄산리튬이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차전지의 랠리가 그냥 숏커버가 굉장히 있는 거고, 그 숏커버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동안 강하게 봤었던 반도체도 같이 청산하면서 반도체가 떨어지고 이차전지가 이제 쇼커버로 올라가는 그런 구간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지속 가능하려면은 실적이 더 올라가는 어떤 그런 그림이 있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전기차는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부로 부로 이제 세공제 혜택이 종료됐단 말이죠. 그러면은 삼 분기까지는 물량을 땡겨갔으니까 어느 정도 이차전지 쪽에 실적이 나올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사 분기는요? 저는 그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럼 사 분기부터는 다시 뭔가 수요 절벽 같은 게 생기는 그런 모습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실적 모멘텀이 좀 애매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이라서, 저는 이제 뭐 이게 이차전지 쪽이 추세적으로 올라가면서 반도체나 다른 섹터의 수급을 빼-, 뺏어가는 이런 흐름이 지속 가능성은 좀 낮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제 우리 한국에서 이제 에이디알이라고 하는 걸 검색해서 보게 되면 구글에서 이제 에이디알로 종목의 어떤 업종의 쏠림이나 이런 게 나오잖아요. 요즘 뭐 텔레그램에도 돌려, 돌아다니는데 이게 굉장히 지금 그 상승 종목 수가 적은 시장이에요, 지금이. 근데 그게 극단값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다시 반등하면서 상승 종목 수가 높아진다 라고 하면 제가 기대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그동안 좀 눌려 있었던 소부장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상승 종목 수가 늘어난다. 그리고 반도체는 좋다. 그럼 당연히 시장은 소부장을 우르르르 올리는 그런 시장이 한번 또 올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뿐만 아니고 이제 뭐 엔에이치의 주민우 위원님도 똑같은 비슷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삼 분기 실적이 좀 좋아 보여서 플레이하는 것 같다. 근데 이게 이에스에스 때문에 시장이 좀 움직이긴 했지만 전기차 수요 둔화라는 하방이 있으니까 선별해서 플레이해라 라고 이제 이야기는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반, 이차전지가 반도체를 꺾고 반도체보다 더 주목받는 어떤 섹터가 되기에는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탄산리튬 가격이 막 미친 듯이 튀어가지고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전방 시장을 고려했을 때 탄산리튬 가격이 세게 튀는 것보다 반도체 디램 가격이 더 세게 튀는 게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공급이 딸리고 그 다음에 수요는 폭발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 전기차 쪽은 사 분기에 어쨌든 세 공제가 종료되어 있으니까 삼 분기보다 더 나은 사 분기가 기대되기는 어렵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저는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디램 스팟 프라이스가 올라가는데 반도체가 조정받고 있을 때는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 어, 시장은 이 디램 스팟 프라이스에 따라서 올라오게 될 겁니다. 이게 예전에 이 화학도 마찬가지고 화학업종도 마찬가지고 예전 이제 디램 사이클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결국 판가가 깡패예요. 판가가 계속 올라가면 결국 실적 컨센도 계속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서 주가는 그냥 그 계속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에 결국 이제 정리를 하면 한국이랑 미국의 Fear and Greed Oscillator는 다시 한번 과열권으로 갈 건데, 금리 인하, 트럼프와 시진핑 미팅, 셧다운 종료 이 세 가지가 이달 말에 한꺼번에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어서, 그러면 상승 종목수가 늘어나고 상승 종목수가 지금은 줄어들어 있는데 상승 종목수가 늘어나는 시장이라면 당연히 시장은 상대적으로 약했던 코스닥의 소부장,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돈이 많이 몰려오지 않겠냐. 그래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를 끌고 가면서 반도체 소부장을 같이 들고 가는 플레이를 서서히 준비해야 되고, 얼마 전까지는 이제 반도체 쪽에서 뭔가 소부장이 좀 쉴 수 있으니까 오히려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위주로 플레이했는데 이제는 순환매가 다 했다 생각해요. 그렇게 안 좋은 이차 전지까지도 이제 순환매가 돌았으니까 저는 이제 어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한번 또 봐야 되지 않겠냐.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돈이 돌아오지 않겠냐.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가 틀릴 수는 있지만 일단 그 모멘텀 일정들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지금 시월 말까지 이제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실적 컨콜이 있기 때문에 이 얘네들이 이제 실적 컨콜하고 실적 발표하게 되면 오히려 뭐가 올라가냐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실적 발표하는 시점쯤에는 소부장이 더 세요. 왜냐하면 CAPEX 투자에 대해서 윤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지금부터는 소부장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구일까지가 아시다시피 뭐 미국과 중국의 협상 시한이기 때문에 그때쯤에는 한번 사주 경계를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어 실적 모멘텀도 어느 정도 종료가 되고 금리 인하 모멘텀도 좀 종료가 되는 느낌이고, 그 다음에 십일월 구일까지 해야 되는 미중 협상이 갑자기 또 뭔가 좀 삐걱거리면 또 골치 아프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십일월 달에 다시 한번 Fear and Greed Oscillator랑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고민하고 있는 내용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